고민 끝에 글을 처음으로 써봅니다. 먼저 제 얘기를 하자면 30대 초반이고 운 좋게 사업에 성공해서 7억대의 아파트와 8천 정도 하는 차 한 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은행 대출은 하나도 없고 100% 제 재산이에요. 문제는 저는 이 정도면 결혼할 때 숙이고 들어갈 필요는 없는 스펙이라고 생각했는데 남친 쪽의 의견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일단 남친은 회사원이고 나이는 저와 비슷합니다. 차는 구형 국산차로 2천만 원대이고 아직 가족과 살고 있으며 모은 돈은 7천 정도입니다. 어차피 돈 보고 만난 게 아니었기에 여기까지는 상관이 없었는데 본격적으로 결혼 얘기가 나오면서 예비 시댁에서 눈치를 많이 주기 시작하더군요. 제가 차와 아파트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이건 현금성 재산이 아니잖아요. 더군다나 차 할부를 끝낸 지 얼마 안 돼서 현금 자체는 별로 없습니다. 물론 돈은 앞으로도 계속 벌 거지만 현재 통장에 남은 돈이 2천이 조금 안 되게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가 서울 내에서도 위치는 좋은 편인데 대신 18평으로 평수가 조금 작습니다. 그냥 혼자 살기 딱 좋은 정도라서 둘이 살기에는 조금 작은 편이에요. 제가 맥시멈 리스트라 가구와 옷가지 등 물건들이 많아 남친 짐을 넣을 자리도 없고요. 그래서 결혼하게 되면 제 아파트는 전세를 주고 저와 남친은 더 넓은 아파트에 전세로 들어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시댁에서 눈치를 주시더라고요. 결국 신혼집은 우리 아들 돈으로 구해야 하는 거 아니냐. 근데 너한테 이미 집이 있으니 신혼부부 청약 넣기도 안 된다. 아파트가 조금만 더 컸어도 좋았을 텐데 너무 작다. 하고 투덜대시면서요. 거기다 네가 세입자를 들여도 전세금 돌려줄 시기가 되면 이래저래 돈 계산이 골치 아파진다. 신혼집 넓은 평수로 가려면 그래도 몇 억은 있어야 할 텐데 현금이 2천뿐이냐 하며 제 앞에서 계속 한숨을 쉬시는데 처음에는 나 정도면 괜찮은 조건이다 생각했던 것들이 계속 듣다 보니 점점 아닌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현재 이런 상황인데 제가 미안해하고 굽히면서 해야 할 결혼인가요? 벌이는 말할 필요도 없이 제가 압도적으로 높은 상태이고 어차피 혼수도 거진 제 걸 가지고 갈 텐데. 가구를 산 지 몇 년 안 됐고 가전도 제일 비싼 걸로 사놓았기에 굳이 바꿀 필요가 없거든요. 참고로 제 아파트는 팔려면 팔 수 있긴 하지만 지금 팔면 손해입니다. 주위에 대규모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어서 집값이 많이 오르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예비 시댁에선 이래저래 마음에 안 들어 하십니다. 그냥 결혼 이야기를 할 때마다 항상 제가 죄인이 되는 분위기예요. 자기가 결혼할 시기를 딱 예상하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나요? 물론 과거에 저도 결혼을 언제 할지 몰랐기에 차를 샀던 거였습니다.
그런데 하필 그 시기에 남친이 결혼하고 싶어 해서 진행을 하기로 했던 건데 제가 모자란 것처럼 행동하니 많이 속상합니다. 심지어 자꾸 이런 얘기들을 듣다 보니 스스로 혼란스럽기도 하고요. 내가 진짜 남친에 비해 많이 부족한가? 뭐가 모자란가? 이런 생각이 자꾸 들어서요. 막 체한 것 같이 가슴이 답답하고 머리가 멍해지네요. 그래서 흔들리는 멘탈에 새벽까지 고민하다 객관적인 의견을 듣고 싶어 글을 써봅니다. 이거 제가 이상한 거 아니죠? 후기입니다. 안녕하세요. 굽히고 결혼을 해야 하냐는 글을 썼던 쓰니입니다. 제 글을 다시 한번 읽어보니 파혼 결심을 이미 한 상태라는 말을 안 썼더라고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많은 분들께 고구마를 드린 것 같아 죄송합니다. 댓글을 보니 그런 계산머리로 사업은 어떻게 성공했냐 하시는데 저도 이미 말도 안 되는 상황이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다만 큰일을 치르기 전엔 아무리 옳은 일이라도 등 떠밀어줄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싸우러 나가기 전에 넌 옳은 일을 하는 거다 하고 응원해줄 그런 사람이요. 그런 응원이 필요해서 글을 썼던 거였습니다. 그리고 그날 댓글 10개 정도가 달린 것까지 확인하고 잠이 들었었네요. 그때 이미 현명한 조언들을 많이 달아주셔서 덕분에 힘이 났던 것 같습니다. 다행히 오늘 혹한 때문인지 손님이 별로 없어 거의 하루 내내 전남친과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 결혼을 없던 일로 하자고 했어요. 처음에 각 잡고 운을 띄우는데 전남친이 먼저 얘기를 꺼내더라고요. 너한테 그런 소리 듣게 해서 미안하다. 나도 부모님이 너무한다고 생각한다. 그런데 지금 현금이 부족하다 보니 일이 꼬일까봐 그러시는 거다. 하면서요. 여기서 그놈의 현금이 부족하다는 말을 또 들었더니 혈압이 확 오르면서 더 굳게 결심이 섰던 것 같습니다. 이 결혼은 도저히 안 되겠다 하고요. 남친이 어떤 의미로 얘기를 꺼냈던지 간에 저한테 부족함이란 단어를 갖다 붙이는 게 용서가 되지 않았습니다. 내가 왜? 저런 사람을 만나지만 않았어도 다들 나한테 대단하다, 잘하고 있다 하고 말해주는데 왜 하필 하고 많은 사람 중에 이런 남자를 만나 내가 부족한 사람이 되어야 하나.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부족한 사람으로 살 바에는 그냥 혼자 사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이 순간 확 들더라고요. 거기서 스위치가 심하게 눌러져서 그냥 전남친에게 다 말했습니다.
내가 현금이 부족하다고? 그렇게 따지면 넌 재산 자체가 턱없이 부족해. 너희 집은 예의랑 염치가 부족하고. 나랑 만나기 전에 결정사 갔었다고 했었지. 그럼 어디 한번 말해봐. 네 스펙으로 7억 자가에 8천짜리 차 굴리는 여자 매칭 받을 수 있겠냐? 나는 솔직히 결정사 가면 누굴 만나도 무조건 너보다 나은 남자랑 매칭될 거다. 하고요. 그랬더니 그런 식으로 말한다면 더 이상 저하고 말하고 싶지 않다네요. 그러면서 본인은 애초에 돈 많은 여자 만날 생각이나 욕심 같은 게 없었답니다. 그냥 비슷한 수준의 직장인을 만나 알뜰살뜰 돈 아끼고 살림도 하나씩 채워가며 그렇게 소소하고 행복하게 살고 싶었던 사람이라네요. 본인이 검소한 사람인 걸 너도 알고 있지 않냐며 이제 와서 무슨 꽃뱀에게 물린 것처럼 구는 게 너무 억울하답니다. 그래서 그래, 너 꽃뱀 아니다. 그리고 나도 부족한 사람이 아닌 건 마찬가지다. 그런데 둘이 만나게 되면 내가 부족한 사람이 되고 너희 집은 나를 후려치는 집안이 되지 않냐. 그럼 궁합이 안 맞는 거다. 서로 인연이 아닌 거다. 결혼 얘기 없던 걸로 하고 그냥 여기까지만 하자. 하고 말했습니다. 사실 저는 애초에 혼자 살 생각으로 작은 아파트와 차를 산 거였습니다. 그런데 어쩌다 보니 전 남친과 만나게 되었고 또 결혼을 진행하게 된 거였죠. 프로포즈는 본인이 해놓고선 본인의 집에서 저를 부족한 사람으로 만들어 놓는데 그걸 찬성하진 않았지만 딱히 적극적으로 말리며 보호해주지도 않는 남친에게 많이 실망했습니다. 아무튼 거의 하루 종일 카톡과 전화로 싸운 것 같아요. 그러다 열을 식히고 서로 잘 끝내기로 하고 이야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어쨌거나 전 남친도 제가 부족하기는커녕 다른 곳에 시집가면 대우 잘 받을 사람이라는 걸 인정했고요. 이렇게 2년간의 연애가 끝이 났네요. 예비 시댁이 될 뻔했던 곳이랑은 딱히 말 섞기 싫어서 연락처를 차단해 놓았습니다. 헤어지면 남인데 이제 거기도 저랑 상관없는 남남이잖아요. 역시 결혼은 저의 길이 아니었나 봅니다. 그냥 당당하고 씩씩하게 솔로로 크리스마스를 맞이하고 새해에는 사업이나 더 잘 꾸려봐야겠어요. 응원해주시고 때론 질책하며 저를 격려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제가 올바르단 믿음을 갖고 싸움에 임했고 헤어지는 결과도 딱히 두렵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건 제 잘못이 아니잖아요. 내가 나쁘지 않다는 확신이 싸움에선 무엇보다 중요했었는데 그 확신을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다가오는 크리스마스 마음 따뜻하시길 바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이래서 끼리끼리 만나야 해요. 아마 전남친이 말한 조건 비슷한 여자 만나서 결혼하려고 하면 그 집 엄마는 집까지 해오는 여자가 있었다고 나불댈 겁니다. 두 번째, 어떻게든 쓰니 아파트 팔게 해서 현금 확보하면서 남는 돈은 시댁에 좀 보태달라 하려 했는데 그 시어머니 완전 망했네요. 쓰니한테 다른 전화로도 계속 연락 시도할 겁니다. 마음 단단히 먹으세요. 세 번째, 부족한 점을 덮어주고 채워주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렇게 더 캐내서 밑바닥을 보려는 사람들은 그냥 끊어내야죠. 네 번째, 다시 연락 온다에 내 500원을 걸지요. 칼같이 끊는다고요? 7억 집에 8천짜리 차를요? 그럼 멍청한 거고요. 다섯 번째, 남자가 본인이 가지고 있는 돈이 더 작으니 상황을 다 알고서도 자존심에 그냥 여자를 후려치는 거네요. 끝까지 자존심 못 버리고 쿨한 척 하는 것도 더 싫습니다. 여섯 번째, 응원합니다. 지 아들이랑 택도 없는 상대인 거 알고 꿀릴까봐 후려치기 좀 해보려고 계속 시도했던 것 같은데 정말 잘하셨어요. 혼자 사시든 다음에 새로운 분을 만나시든 전남친분과 결혼했을 가정보다는 무조건 나을 것 같네요. 힘내세요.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